그 다음 어법에 맞게 쓰인 것은, 자, 요것도 문제 나올 수 있는 건데 일 번에 보시면, 자, 노래방이 인기가 있는 이유는 노래방이 여러 가지 매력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도 노래방이, 여기도 노래방이, 그러면 노래방 노래방 반복이 되죠. 그래서 반복이 되면은 주어 생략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 빼야 되는데 안 뺐기 때문에 틀렸어요. 어법에 맞지 않아. 우리가 중복되는 거는 빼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오랜만에 산에 가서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라고 했을 때 그동안은 붙였어야 돼요. 요런 거는 띄어쓰기 단원을 공부하라는 뜻이에요. 아까 음운 변동 말씀드렸는데 요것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띄어쓰기 파트 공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장난삼아 붙인 이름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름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그냥 암기 암기. 이름을 붙이다라고 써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이름을 붙인 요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삼 번도 틀렸어요. 이거는 관용어구처럼 그냥 암기를 하세요. 그 다음 이제 사 번이 답인데 여기에 보시면 든지, 든지 나와있죠. 든지는 외우세요. 든지는 선택할 때 우리가 든지라고 쓸 수 있고, 던지가 과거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던지라고 써요. 그러면 여기서 밥을 먹든지 빵을 먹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의 의미가 들어가면 든지라고 합니다. 만약에 던지라고 쓰고 싶으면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던지 코피가 났어, 이런 것처럼 과거에 내가 뭐 했는지 이야기할 때 그때는 우리가 던지라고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오 번 이쪽으로 가는 길은 폐쇄되었으니, 여기까지가 하나의 문장이죠. 폐쇄되었으니 불편하시더라도 다른 쪽으로 돌아가십시오. 이거는 일 번하고 다른 점이 얘는 주어가 생략됐어요. 이쪽으로 가는 길은 폐쇄되었, 폐, 폐쇄되었다. 이게 하나죠. 그러면은 여기도 이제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얘랑 주어가 똑같으면 생략해도 돼요. 그러면 길이 폐쇄되었다. 길이 불편하시더라도 다른 쪽으로 돌아가십시오라고 했을 때 다른 쪽으로 돌아가십시오의 주체는 길이 아니잖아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다른 쪽으로 돌아가십시오. 만약에 여기도 주어가 길이고 여기도 길이고 여기도 길이면 안 써도 돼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 돌아가는 사람은 길이 아니죠. 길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사람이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주체를 써야 되는데 주체가 빠졌어요. 그래서 얘도 틀렸어요. 일 번하고 차이점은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주어를 두 번 썼죠. 노래방이 노래방이. 두 번 써도 안 되고 오 번처럼 주어가 다른데 생략해도 안 돼요. 그래서 될 수 있는 게 사 번. 그래서 이거 그냥 외우세요. 든지는 선택. 그래서 밥하고 빵 중에서 선택하는 거.